이거 수신 끄는 거라고 원장님이 그냥.
교수님, 응급실 대동맥 박리 환자 저희 병원에서 수술 안 하면 곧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. 게다가 보호자분들도 강력하게 수술을 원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 번만 생각해 봐 주십시오.
얘가 너 아까 뭐 들었어? 어?
Brain CT에서 출혈은 없었습니다. 그럼 의식 회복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물론 수술이 쉽지는 않겠지만.
너 지금 뭐하냐? 네가 지금 인턴 1년 차야? 안 그래도 수술만 하면 바빠 죽겠구만.
그럼 제가 수술하겠습니다.
뭐?
교수님 못 하시는 거 아니고 안 하시는 거니까 저라도 그 수술하겠습니다. 허락해 주십시오.
야, 최연경이 너?
실력 좋다고 교수들이 조금 치켜 세워주니까 아주 그렇게 자신 있어?
그런 거 아닙니다, 교수님. 단지 의사로서 최선을 다하고 싶을 뿐입니다.
야, 그게 한두 시간짜리도 아니고 너 등에 상처도 아직 안 아문 애가, 어? 무슨 수로 대여섯 시간 걸리는 수술을 해? 네가 아주 테이블 데스 한 번 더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지 네가. 왜 인마?
왜 안 됩니까?
뭐?
여긴 의사며 수술 도구들이며 약이며 없는 게 없는데 왜 수술을 못합니까? 보호자 동의 받고 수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뭐? 야, 최연경이! 야!